자, 가보겠습니다. 제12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4강 2경기 2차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나오려나? 신호일, 신호일, 덕규, 신호일.
이게 바로 넘버원의 실력이다.
이거 람마형님 신호일이겠지? 그러면 정대만.
아니, 대만이가 람마가 5일일 거야. 네.
났다!
어우, 나이스.
더 크게 칭찬해.
잡아 리바. 리바 잡아.
확실히 골인 시켜버릴 테니까.
루키 너 리바 뛰지 마. 리바 아예 뛰지 마. 그냥 박스만 잡아.
1차전 저희가 이겼습니다.
녀석.
아, 나이스.
잡이.
방이요? 아이고.
어떻게 된 거냐? 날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?
아우, 좋았다.
잡아줘. 아, 그냥 들어가네. 안 주고도. 바로.
아이고, 준비가 안 됐다.
받았다! 새끼 녀석.
나이스.
5초. 아, 나이스.
리바.
Nice. 아이고 아이고.
바로.
더 크게 칭찬해.
Nice nice.
아.
아, 오픈이네.
때로 지지 않아.
야, 루키야, 너 오지 말라고. 리나한테 그냥 박스나 잡으라니까. 왜 불난 욕심을 갖지 쓸데없이.
아, 들어가네.
어떻게 된 거냐? 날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?
<clears throat>
얘길
아, 씨. 아, 쳤어요. Nice.
받았다!
아, 죄송합니다. 신호를 깜빡했다.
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.
이렇게 풀어가면은 쉽게 하는 거를.
실등 녀석.
궁 있으니까 시간.
받았다! 받았다! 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보자.
궁 있을 것 같은데?
사정 봐주지 마!
맞네.
잘 받느냐 채치수.
아, 진짜 씨.
어떠냐? 잘 받느냐 채치수. 어떻게 된 거냐? 날 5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? 다들 사정 봐주지 마! 잘 받느냐 채치수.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.
야, 루키 네가 마키해. 형 안 갈 테니까.
받았다!
아, 까비 까비.
여기 박스 들어가 있을 때 네가 마키해.
받았다!
아, 신호를 안 넘어진다.
전력을 다해 싸우겠다.
4점 차? 오케이, 4점 차.
하지마!
아, 넘어졌다.
진심으로 상대해주지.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달라.
<clears throat>
더, 더 크게 칭찬해. 너는 날 이길 수 없어.
13명 분량이 없어졌네. 아.
자, 이렇게 해서 2차전은 누구 팀이지? 2차전 누구 팀인가요? 죄송합니다. 아, 고사부님 팀이 승리로 가져가면서 1대1 타이가 됩니다.